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지금 일하러 나와 있는데 일은 일이고 또 리뷰는 리뷰죠. 제가 그 플스를 원격으로 해보려고 별걸 다 사봤습니다. Y700 2세대도 지금 샀는데 리뷰를 아직 안 했고요. 하고 요거는 백본이라고 해서 안드로이드 기반이었는데 아이폰이 15가 돼서 요것도 제가 이제 사서 리모트 플레이를 했었습니다. 제가 이제 플스5를 가지고 있는데 제가 게임을 그렇게 좋아하긴 하죠. 좋아하는데 할 시간이 없어요. 맨날 밖에서 막 일해야 되고 막 바빠 죽겠는데, 그래서 최근에 막 UMPC 같은 거 막 사고 싶어가지고 그거 막 보고 아 갖고 싶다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제가 아이폰을 연결을 해가지고 썼던 거죠. 이렇게 장착을 하면은 백본이라고 해서 한 10만원 돈 해요. 이거 하는데 누르면은 이렇게 떠서 앱이 업데이트가 됐는데, 아무튼 플스 여기 게임 보듯이 뒤에 플스를 할 수가 있다 그러고 게임도 지원하는 것도 상당히 많고, 그리고 업데이트를 지금 해야 되는데 이 패드 같은 다 먹어요. 그래서 FPS 뭐 배틀그라운드 뭐 제가 하는 거 게임들이 다 지원이 돼서 리모트 플레이도 이걸로 됩니다. 이렇게 지원되는 게 뭐 T3 아레나라든가 뭐 디아블로 이모탈, 마인크래프트, 여기 지원되는 게임인데 스팀이랑 엑스박스도 다 지원이 돼요. 요거를 이렇게 눌러보면은 제가 하는 T3 아레나도 요걸로 이제 먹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지금 이걸 하면서 와 저거 플스 갖고 싶다라고 하겠지만은, 제가 그러면서도 Y700에다가 아이패드에다가 또 연결하면서 쓰는 게 있는데, 그걸 이제 요걸 또 이제 쓰잖아요. 요거 쓰면서 용과 같이도 하고 지금 막 디아블로 4도 한번 해보려고 하고 막 새로 나오는 게임도 하는데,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다 이제 정리해줄 단 하나의 아이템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너무 빨리 보고 싶어서 플스포탈. 일단 뭐 해볼 시간도 없고 그냥 지금 받아만 놨는데, 중국산 아니고요. 네, 현지에서 만든 제품이 맞습니다. 자, 지금 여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어떻게 들어있을까요? 자, 여기 보니까 케이블 들어가 있는 거 진짜 이거 달랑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케이블, 충전 케이블 하나 달랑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대망의 플스 포탈. 여기 국내 정발을 나오면은 뭐 한 29만원 내지 30만원 돈 정도 한다고 하는데, 여러분 너무너무너무 설레는 시간이죠. 지금 리전고도 핫하고 뭐 UMPC 시장 뭐 게임 한다고 핫한데, 자, 베꼈고요. 너무 좋습니다. 정말 플스의 어떤 DNA가 확실하게 담아 있는데, 자, 모양 보시면은 위에 전원 버튼, 블루투스가 없어요. 여기 이제 페어링 버튼이 있고 스피커, 볼륨 버튼이 있고, 여기 그리고 위쪽에 이제 보면은 여기 이제 뭐 마이크, 듀얼쇼크 여기 아날로그 스틱이 있고 패드 똑같이 있고요. 여기 플스 버튼 있고요. 불 그냥 여기 똑같아요. 이렇게 버튼 누르는데 여기 있는 모든 버튼 중에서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없는 거라고는 이 버튼이겠죠. 이 버튼. 이 버튼은 이제 여기 화면에 물리적으로 터치패드로 있다고 합니다. 자, 비교를 해봐도 이렇게 생겼죠. 그래서 이건 또 이제 진동이나 뭐 또 햅틱 터치 이런 것들이 막 이제 된다고 하는데, 자, 잠금을 해제하려면 플스 버튼을 누르세요. 자, 인터넷이 접속이 지금 안 돼 있는데 접속을 하려면 터치를 해야겠죠. 여기 터치를 눌러서 설정을 들어가면 네트워크를 보고 네트워크 접속을 해서 검색을 해보면 여기 이제 인터넷이 있습니다. KT가 과연 될까요? 지금 액정 자체는 플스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8인치 액정 디스플레이를 하고 있고, 요거를 그냥 연결이 안 되면 우리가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실 여러분들 실내에서는 리뷰하시는 걸 봤겠지만은 테더링 한번 걸어 볼게요. 핫스팟으로 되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핫스팟이 돼야 우리가 놀면서 어디 가서 이제 이거를 접속을 할 수가 있겠죠. 핸드폰을 인터넷망으로 생각을 한 다음에, 여러분 지금 저는 일하러 왔는데 <laughs> 멈췄나? 아, 아니구나. 내 거가 인터넷이 안 잡히네요. 자, 왜 제가 이렇게 꼭 만지면 이렇게 안 될까요? <laughs> 껐다가 켜서 네트워크를 잡아보겠습니다. 다시 핸드폰 네트워크를 잡아야 되는데, 네트워크 스캔. 왜 핸드폰 안 잡히지? 왜 안 돼? 이거 왜 테더링 왜 안 될까 모르겠네요. 와, 이거 돼야지 사실 멋있는 건데. 네트워크 설정이라서 일본 거는 5G가 안 잡힙니다. 그래서 이거는 따로 네트워크 설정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지금 저는 여기 있는 거를 저의 LTE 핸드폰을 테더링을 걸어 볼 겁니다. 여기 지금 뜨네요. 이제 연결이 되었다고 나옵니다. 자, 연결이 되었고요. 자, 액정이 정말 좋아요. 자, 지금 스마트폰으로 연결을 했는데 <laughs> 뭐 다른 설정이나 이런 것들은 뭐 이제 접속 리모트를 해야 되는데, 저는 주로 이제 이메일을 제가 미리 해놨기 때문에 지금 속도가 상당히 지금 빠르진 않네요. 네트워크 설정에 따라서, 네트워크 속도에 따라서 이게 지금 속도가 이루어지는 것 같은데, 아, 이 소리 보이십니까 여러분? 소리? 플스의 어떤 그 소리가 있죠. 아, 정말 요거를 플스 게임을 할 수 있다면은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laughs> 지금 여기 인터넷 속도가 뭐 그게 빠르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 제 핸드폰으로 연결한 거라 테더링이, 아, 근데 솔직히 이 정도 속도면은 지금 약간 실망스럽긴 해요. 이게 접속이 원래 되자마자 딱 들어가줘야 되는데, 왜 안 움직여? 고장났나? <laughs> 고장났나? 왜 이래 이거? 씨. 불량인가? 진짜 안 움직이네요. 마이크는 끄고. 버튼이? 뭐지? 다시 껐다가. 왜 나에게 항상 이런 시련을 줄까요? <laughs> 왜? 아, 불량인가? 왜 안 되지? 여러분 대충 이런 느낌인데요. 플레이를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사실 통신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근데 통신 문제 어떻게 다시 어쨌든 여러분 뭐 리뷰를 하려고 이렇게 깠는데 첫 언박싱까지는 성공했지만 게임 접속은 했지만 분량을 뽑은 건지 안 되네요. 아이고 진짜 <laughs> 진심 장난 아닌데 나 진짜 껐다가 다시 켜볼 겁니다 지금. 와, 이거 씨, 왜 아무것도 안 먹히지? 키가 안 먹혀. 플스 포탈이 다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좋네요. 네, 되게 잘 만들었고요. 뭐 플스 되게 세계적인 회사죠, 소니. 네, 뭐 테더링 문제겠죠. 뭐 기계가 문제가 있겠습니까? 기계 잘 만드는 회사 아닙니까, 소니. 세계 굴지기업. 플스 만들고 막 워크맨 만들고 되게 좋은 회사죠. 8인치 액정에다가 뭐 듀얼쇼크 똑같이 만들어가지고 그냥 여기다 아이패드로 게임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 무슨 부경을 노리겠다고 내가. 어? 인터넷 다시 연결해야 돼. 인터넷을 다시 연결을. 이게 되잖아 이렇게. 어? 이게 되는데. 야, 연결됐고 취소, 취소. 자, 접속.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왜 이런 쓰레기. 이게 여러분 유튜버들이 좋은 얘기만 분명히 할 거거든요. 단점 바로 갈게요. 아무것도 안 됩니다. 뭐 인터넷 접속뿐만이 아니라 이런 거 원래 UMPC 스타일이나 이렇게 휴대용 게임기면 뭐 음악을 들을 수 있거나 뭐 비디오를 볼 수 있거나 뭐 인터넷을 시켜준다거나 해야 되는데 안 돼요. 그냥 리모트밖에 안 돼요. 그냥 패드에 모니터만 달린 겁니다. 뭐 터치 다 되는 거 같죠? 터치, 아유 진짜 좋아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페어링 됐고 계속했고 접속을 해야 되잖아요 이러면. 근데 연결할 수가 없대요. 내가 뭐 그렇다고 뭐 멀리도 아니고 방금 4분 전에 지금 내가 했는데 인터넷 연결됐고, 어? 그럼 인터넷 연결이 안 된다고 나와야 되는데 인터넷 연결이 됐단 말이에요. 근데 왜 또 왜 이래 이거. 아 진짜 소니가 참 사람들 주머니 잘 빼먹고 좋아요. 좋은 회사인데 좋은 회사면 뭐합니까? 이거 용도가 밖에 나가서 이동하면서 하는 건데, 응? 자, 요거랑 요 백본 요걸로 한번 제가 플스가 연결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이렇게 해가지고, 어? 리모트 플레이. 어? 자, 핸드폰에 해가지고 연결했습니다. 모바일 데이터 사용하기. 자, 이 백본 패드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어? 가볍고 싸고, 예? 버튼 다 있어요. LR 버튼 다 있고 뭐 방향키 다 있고 이렇게 인터넷 연결하면은 플스5도 언제든지 할 수가 있다는 거. 근데 플스포탈 연결 안 돼요.
왜 샀지? 자, 들어가는 속도도 지금 네트워크 확인 중인데, 플스 포탈이라고 해서 저는 좀 빨리 될 줄 알고 했는데, 너무 느려가지고. 게임은 집에서 TV 연결해서 이렇게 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눈이 나빠집니다. 이런 액정 같은 거 움직이면서 이렇게 뭐 모니터 보고 이러는 거는 시력이 되게 나빠질 수도 있고, 인터넷 문제겠죠. 뭐 기계 문제는 아닐 거예요. 인터넷 문제. 나중에 다시 사용 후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한부터. 자, 휴대용 게임기에 새바람을 불러일으킨 플스포탈. 전국 어디서 인터넷만 연결이 된다면 바로바로 여러분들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게임은 액정은 상당히 크죠. 8인치 액정에 놀라운 소리까지. 자, 이렇게 게임을 이렇게 하면서, 와, 미쳤다, 미쳤어. 이러시. 우와, 지금 살짝 delay가 있는데 핸드폰 테더링 걸어갖고 지금 보고 있는데요. 약간의 delay가 있습니다. 이건 인터넷 속도 문제인 것 같아요. 자, 움직이고 다시 누르면은 휴대용 게임기 시장이 플스포탈이 다 잡을 것 같습니다. 플스포탈의 이 놀라운 그래픽과 이 테더링으로 할 수 있는 이 게임 플레이들은 마치 내가 언제서든 플레이스테이션을 할 수 있다. 마치 이것은 언제든지 내가 게임을 즐길 수 있다. 포르쉐 GT를 핸드폰으로 이 손 안에 모든 차들을 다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정말 수입차들, 여러분들 타고 싶었던 차들 있잖아요. 다 이 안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플스5를 눈치 보여서 못 하신 분들이 많아요. 그럴 때 어떡합니까? 잘 때 누워가지고 한 번 탁 하고 자면 잠이 솔솔 옵니다. 새벽 한 4시 플레이하면서 여보 앉아? 먼저 자. 물론 단점은 그거 하나입니다. 플스 포탈이 집에 있냐 없냐. 근데 플스4, 5 중고를 얼마 안 합니다. UMPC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면은 돈 100만 원 드는데 플스하고 요거 딱 두 개 사면은 이 감동. 그란투리스모 7인데 지금 여기서 인터넷 속도가 지금 핸드폰 제가 LTE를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요. 인터넷 속도만 빨리 잡힌다면 이거 뭐 밖에서 게임하는 거는 뭐 이제, 응? 왜 시작이 안 되지? 다행이다. 오. 너무 잘 돼요. 네, 아주 그냥 접속이 집에 있는 것 같아요. 집에서 그냥 게임하는 것 같은데, 이건 뭐 여러분 그래픽이나 이런 거는 사실 뭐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이거는 리모트 플레이이기 때문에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액정 자체가 FHD라고 해갖고 여러분들 뭐 별로 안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아닙니다. 액정은 역시 소니의 브라비아 기술, 정말 TV 내 3대 TV 회사 삼성, LG 그리고 소니. 아, 진짜 밖에서 플스를 할 수 있다는 이런 상상을 할 수 있는 거는 정말, 야, 저 이러다가 핸드폰도 소니 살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우, 너무 재밌을 것 같죠? 앞으로 플스5로 게임 밖에서 열심히 할 건데 이거 여러분께 추천을 하느냐 마느냐? 합니다. 핸드폰으로 제가 게임을 해봤는데 액정 시원하고 좋아요. 맥스인데도 불구하고 시원하고 좋은데 제가 그 <laughs> 아이패드로도 게임 다 해봤는데 게임은 휴대성이죠. 언제 집에 앉아갖고 플스5 TV 켜고 게임하고 <laughs> 정말 요거를 이렇게 반쪽에서 늘려가지고 액정을 딱 꼽아갖고 만든 게 바로 요겁니다. 듀얼쇼크 이거 정말 진동 다 먹고요. 지금 만지면서도 이렇게 느껴지는 이 체감이 그냥 플스네요. 이거 사고 싶죠 여러분? 너무 좋아요. 10번 사세요. 와, 쩐다 쩔어. 씨. 와우.